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Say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콩치다 흐르는 리듬에 맞춰. 콩치다 흐르는 리듬에 맞춰. 디모데전서 3장 15절 하반절. 디모데전서 3장 15절 하반절. 디모데전서 3장 15절 하반절. 디모데전서 3장 15절 하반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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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쉽게 볼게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한 번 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Let's go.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다 외웠다.
모두가 다 사랑 원하지만 왜 좀처럼 채워지지 않을까. 세상 모든 건 다 변한다는데 난 변함없는 사랑을 원해. 그 사랑 날 찾아왔네. 태초에 시작된 사랑 나를 찾아와 포기 않고 내 맘을 두드리시네. 그 사랑 내 안에 능력으로 함께하시니 새로운 모험이 시작돼. 떠나 참사랑을 들고서 가장 오래된 이야기 가장 가까운 곳에 널 기다릴 거야. 떠나 참사랑을 들고서 고되고 힘겨워도 그 무엇보다 행복한 모험 될 거야 우리.
Love, love 사랑하기 프로젝트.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 영원해. Love, love 사랑하기 프로젝트. L.O.V.E 그 사랑 전할래.
모두가 다 사랑 원하지만 다가가 손 내밀지 못하네. 예수님 날 사랑하신 것처럼 내가 먼저 사랑하길 원해. 그 사랑 널 찾아왔네. 태초에 시작된 사랑 나를 찾아와 포기 않고 내 맘을 두드리시네. 그 사랑 내 안에 능력으로 함께 하시니 새로운 모험이 시작돼. 사랑을 들고서 가장 오래된 이야기 가장 가까운 곳에 널 기다릴 거야. 널 기다릴 거야. 난 사랑을 들고서 고되고 힘겨워도 그 무엇보다 행복한 모험 될 거야 우리. 나 기뻐 뛰며 찬양해. 춤추지 않을 수 없네. 춤추지 않을 수 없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네. 우리는 다 양같이 제 길로 갔지만 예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리라. 나 그 사랑 받았으니 춤추지 않을 수 없네. 노래하지 않을 수 없네. 라라라라라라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 나 기뻐 뛰며 찬양해. 춤추지 않을 수 없네.
춤추지 않을 수 없네. 우리는 다 양같이 제 길로 갔지만 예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심이라. 나 그 사랑 받았으니 춤추지 않을 수 없네. 노래하지 않을 수 없네. 라라라라라라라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날 사랑하시니 나 기뻐 뛰며 찬양해. 춤추지 않을 수 없네. 춤추지 않을 수 없네. 춤추지 않을 수 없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엎드려 주를 향한 내 마음에 고백을 드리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이끄시는 분 사랑합니다. 나의 참 소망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을 예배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이 시간 찬양과 경배를 드리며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지혜를 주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얘들아, 저 산에 사는 친구에게 이 편지를 전해주겠니?
어? 거기에 무서운 괴물이 산다고 하던데.
괴물? 예수님 좀 무서워 보이는데요.
같이 가실 거죠?
<laughs>
아니, 나는 안 갈 거야.
네? 그럼 저희끼리만 가요?
그래, 대신 다른 분이 따라갈 거란다.
다른 분이요?
어?
그래, 보이지는 않지만 그분의 말을 잘 들으렴.
어? 안 보이는데 어떡해요?
하하하, 마음속 소리를 잘 들어보렴.
마음속 소리요?
그래. 하하하하하.
무서운데?
<clears throat> 뭐가 무서워? 나만 믿어. Let's go!
같이 가!
어?
어쩌지?
이쪽이 환해 보이는데?
아니야, 예수님이 그분의 말을 들으라고 하셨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들어?
안 보인다고? 아, 눈을 감으면 잘 들리지 않을까?
어?
준아, 들었어?
어!
저긴가? 우와, 진짜 신기하다.
역시 예수님 말씀이 맞았어. <laughs>
그런데 이 편지를 누구한테 줘야 하는 걸까?
글쎄, 저 사람인가 봐.
저 사람?
저건 괴물이잖아.
마음의 소리는 분명 이쪽이라고 했는데.
도망가자.
나를 믿어라. 그래, 대신 다른 분이 따라갈 거란다.
준아, 들었어?
어? 어. 어쩌지?
헤이!
써나! 써나!
나는 써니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 편지를 전해주래.
우와, 초대장이네. 써나, 정말 고마워. 기쁜 소식을 전해줘서.
아, 그래.
어?
<laughs>
우와, 예수님 말씀이 정말 맞았어. 써나! 반가워. 난 쭈니야.
반가워. 나는 오크라고 해.
<laughs> 예수님 말씀이 맞았어.
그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응.
<laughs> 자, 가자! 왕의 성으로! Let's go!
Let's go!
<laughs>
우후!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냈죠? 오늘은 새로운 것을 배워보려고 해요. 혹시 우리 친구들 여기 보이는 그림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겠나요?
불, 물, 바람, 기름, 비둘기. 이 그림 힌트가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경은 성령님을 불이나 물, 바람이나 기름, 비둘기 같이 다양한 모습으로 성령님을 설명했어요. 하지만 이런 모습은 성령님의 특징을 설명해 주긴 하지만 성령님 그 자체는 아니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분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에요. 많은 친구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은 많이 들어봤지만 성령님은 어려워하고 잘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확실하게 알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성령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은 누군가에게 소개를 받거나 소개를 해준 일이 있나요? 어떤 사람을 잘 소개해 주려면은 조건이 있는데 알고 있나요? 바로 그 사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잘 모르는 사람을 소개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럼 성령님을 가장 잘 소개할 수 있는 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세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소개하는 내용이에요. 사실 예수님은 성령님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기를 원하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제 오실 성령님을 소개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성령님을 기대하게 만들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아주 자세히 성령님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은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가 들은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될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진리의 성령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주심으로써 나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다. 그래서 내가 성령께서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려주신다고 말한 것이다. 아멘. 예수님은 성령님을 진리의 성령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대요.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이시래요. 예수님의 마음과 뜻을 전하시는 분이시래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성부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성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길을 만들어 주신 분이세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거룩한 하나님이세요. 성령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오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예수님의 뜻을 잘 따르도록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하나님이세요. 도구로서 역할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인격이신 하나님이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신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거룩하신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우리 마음에 성령이 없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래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실 준비가 됐나요? 그럼 우리 이렇게 성령님께 고백해 볼까요? 성령님, 환영해요. 제 마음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께로 인도해 주세요. 성령의 능력으로 주님을 잘 따라가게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말이에요. 성령님께서 기뻐하시며 우리 친구들을 인도해 주실 거랍니다. 나의 마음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사랑하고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어린이부 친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주님께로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우리의 정성과 마음이 담긴 귀한 예물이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과 복음이 이 예물을 통해 널리 전해지게 해주세요. 주님의 뜻대로 사용되기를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